겉으로는 다정해 보이지만 시간이 지나면 조심해야 할 사람이 있다는 걸 우리는 경험으로 압니다. 문제는 그걸 너무 늦게 알아차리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처음엔 좋은 사람이라고 믿었는데 어느 순간 내 마음이 지쳐 있는 걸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초기 신호를 놓치지 않는 겁니다. 마치 건강검진에서 조기 발견이 가장 중요한 것처럼 관계에서도 초기에 구분할 수 있는 안목이 필요합니다. 저는 오랫동안 사람을 관찰하고 또 여러 경험을 하면서 겉만 다정한 사람을 일찍 알아볼 수 있는 5가지 질문을 만들었습니다. 이건 누군가를 새로 만나거나 관계를 시작할 때 스스로에게 던져보면 좋습니다. 첫 번째, 나를 대하는 태도가 상황에 따라 바뀌는가? 진짜 다정한 사람은 내가 어떤 상황에 있든 태도가 크게 변하지 않습니다. 반대로 겉만 다정한 사람은 내가 도움을 줄 수 있는 위치에 있을 때와 아닐 때의 태도가 다릅니다. 예를 들어 내가 무언가를 부탁받았을 땐 지나치게 친절하다가 그 부탁을 들어주지 않으면 연락이 줄어드는 경우죠. 두 번째, 아무도 볼 수 없는 순간에도 다정한가? 사람의 진심은 조명이 꺼진 무대에서 드러납니다. 다른 사람이 볼 때만 친절한 건 연출일 가능성이 큽니다. 예를 들어 단둘이 있을 때는 무심한데 다른 사람 앞에서는 살갑게 챙기는 경우가 그렇죠. 세 번째, 나의 거절을 편안하게 받아들이는가? 거절을 했을 때 표정이나 말투가 미묘하게 변한다면 그 다정함은 조건부일 가능성이 큽니다. 진짜 다정한 사람은 거절해도 관계의 온도가 식지 않아요. 오히려 괜찮아요 라는 말 뒤에 진심이 느껴집니다. 네 번째, 약한 사람에게도 똑같이 대하는가? 이건 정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힘없는 사람, 자신에게 이득이 없는 사람을 대하는 태도에서 진짜 인성이 드러납니다. 겉만 다정한 사람은 이런 사람에게 무심하거나 심지어 무례하게 굽니다. 다섯 번째, 내가 편안한가? 아무리 다정해 보여도 그 사람과 함께 있을 때 이유 없이 긴장되거나 눈치를 본다면 그건 이미 경계가 침범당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관계의 질은 결국 내가 느끼는 편안함이 기준이 됩니다. 이 5가지 질문에 대답하면서 저는 한 가지 원칙을 세웠습니다. 말보다 패턴을 보고 순간보다 흐름을 본다. 누군가가 하루 이틀 친절하게 대하는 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친절이 한 달, 석 달, 1년 이상 이어지는 건 진심이 없으면 불가능합니다. 저는 예전에 새로운 직장에서 만난 동료를 통해 이 원칙을 확인한 적이 있습니다. 그 동료는 처음엔 너무나 다정했고 제 생일도 챙겨주고 점심시간마다 웃으며 제 옆자리를 지켰어요. 그런데 제가 한번 도움 요청을 거절하자 다음 날부터 표정이 달라졌습니다. 말은 여전히 웃고 있었지만 눈빛과 행동에는 서운함이 묻어 있었죠. 그제야 깨달았어요. 아, 이 친절은 나를 묶어두기 위한 도구였구나. 이후로 저는 새로운 관계를 시작할 때 처음에 다정함보다 거절 후의 태도를 먼저 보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 기준을 지키면서 사람 때문에 지치는 일이 훨씬 줄었습니다. 혹시 지금 새롭게 알게 된 사람 중에서 다정함 뒤에 본심이 궁금한 사람이 있나요? 그렇다면 오늘 당장 이 5가지 질문을 적용해 보세요. 아마 몇 가지는 이미 답이 나올 겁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나를 편하게 하는 다정함만 받아도 충분하다. 그 외의 다정함은 거절해도 괜찮습니다. 오늘 하루 주변 사람에게 이 5가지 질문을 적용해 보세요. 그리고 마음이 불편해지는 순간을 메모해 두세요. 2편. 겉으론 다정하지만 속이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가장 어려운 건 거리를 두는 순간입니다. 멀리하고 싶어도 그들의 다정함이 너무 매끄럽게 포장돼 있어서 마치 내가 나쁜 사람이 되는 것 같은 기분이 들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불편함을 느끼면서도 그냥 참고 지내곤 합니다. 하지만 관계에서 거리를 두는 건 상대를 미워해서가 아니라 나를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이건 반드시 말로 표현돼야 효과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상대는 당신이 여전히 경계 없이 받아줄 거라 생각하죠. 먼저 거리를 둘 때 꼭 기억해야 할 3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첫째, 감정이 아니라 사실을 말하기. 당신은 이래서 문제예요가 아니라 이 상황은 저한테 불편해요로 표현해야 합니다. 공격이 아닌 경계 설정으로 들리게 하는 거죠. 둘째, 부드럽지만 단호하게. 말투는 부드럽게 유지하되 메시지는 흔들리지 않게 전달합니다. 죄송하지만 같은 완충어를 쓰더라도 핵심 문장은 바꾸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셋째, 짧고 명확하게. 변명이나 긴 설명은 오히려 상대에게 틈을 줍니다. 짧게 말하고 침묵을 유지하는 것도 대화법의 일부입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문장을 쓸 수 있을까요? 상황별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부탁을 거절할 때 그건 제가 지금 할 수 있는 범위를 넘어섭니다. 죄송하지만 이번엔 어려울 것 같아요. 사적인 영역을 지킬 때 그건 제가 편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주제가 아니에요. 그 부분은 그냥 넘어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과도한 호의를 차단할 때 고맙지만 스스로 해보고 싶어요. 마음은 감사하지만 이건 제가 할게요. 이런 문장은 한 번 쓰면 어색하지만 두 번, 세 번 반복하면 자연스러워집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말을 꺼낸 후 침묵을 두려워하지 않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경계를 말한 뒤 침묵이 어색해서 결국 스스로 말을 덧붙여 경계를 허물어버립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런 걸 보상적 대화라고 부릅니다. 내가 거절했을 때 생긴 불편함을 없애려고 불필요하게 친절을 덧붙이는 행동이죠. 이걸 줄이는 것만으로도 관계에서 훨씬 주도권을 잡을 수 있습니다. 저는 예전에 한 지인에게 이런 대화를 해본 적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늘 부탁을 가볍게 꺼냈고 거절하면 농담처럼 서운하네라고 말하곤 했죠. 처음엔 그냥 웃어넘겼지만 점점 그 말이 불편해졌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이렇게 말했습니다. 농담일 수 있지만 저는 그 말이 부담스럽게 느껴져요. 앞으로는 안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날 이후 그 사람은 더 이상 그런 농담을 하지 않았습니다. 관계도 끝나지 않았고 오히려 불필요한 압박이 사라져 더 편해졌죠. 혹시 지금 떠오르는 사람이 있나요? 그렇다면 오늘부터 아주 작은 상황에서부터 시작하세요. 이번에는 그냥 넘어가자가 아니라 이번에는 내가 경계를 표현하자로요. 거리를 두는 건 단절이 아니라 건강한 관계를 만들기 위한 필터입니다. 마지막으로 꼭 기억했으면 하는 말이 있습니다. 거절은 관계의 끝이 아니라 진짜 관계의 시작이다. 당신이 경계를 세웠을 때도 관계가 유지된다면 그건 진짜로 안전한 관계입니다. 오늘 하루 부탁이나 경계 침범 상황에서 최소 한 번은 저는 그건 어렵습니다 라는 문장을 직접 말해보세요. 3편 겉으론 다정하지만 속은 다른 사람과 완전히 선을 긋는 순간은 생각보다 많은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동안 쌓인 기억, 받은 호의, 그리고 나만의 미련이 발목을 잡죠. 이 사람도 좋은 면이 있었는데 괜히 나만 나쁜 사람 되는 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마음을 흔듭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선을 긋는 게 그 사람을 버리는 행동이 아니라는 겁니다. 선 긋기는 관계의 끝이 아니라 나의 회복의 시작이에요. 마음이 더 상하기 전에 내 자리를 지키는 최소한의 선택입니다. 저는 예전에 한 지인과 오랫동안 애매한 관계를 이어갔습니다. 겉으론 다정했지만 그 다정함은 늘 조건부였어요. 내가 맞춰주지 않으면 미묘하게 식는 태도, 그리고 불편하다는 신호를 줘도 대수롭지 않게 넘기는 모습. 그런데도 선을 못 그었던 이유는 그 사람이 가끔 보여주는 진짜 같은 따뜻함 때문이었습니다. 그 가끔 이 내 마음을 붙잡고 있었죠. 결정적인 순간은 아주 사소한 일이었습니다. 어느 날 그 사람이 또다시 경계를 넘는 부탁을 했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웃으며 들어줬겠지만 그날은 제 안에서 딱 한마디가 나왔어요. 그건 제가 할 수 없는 일이에요. 짧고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상대방은 순간 멈칫하더니 억지 웃음을 지었죠. 그 표정 속에서 저는 확신했습니다. 이 관계는 여기까지구나. 선 긋기의 첫 단계는 언어로 경계 선언하기입니다. 마음을 먹었더라도 말로 꺼내지 않으면 상대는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말은 최대한 짧고 단호해야 합니다. 길게 설명하면 변명의 여지만 주게 되고 상대는 그 틈을 파고들죠. 두 번째 단계는 행동에서 일관성 유지하기입니다. 말로는 거리를 두겠다고 해놓고 예전처럼 연락을 받거나 부탁을 들어주면 선은 금세 흐려집니다. 처음엔 미안함이 들 수 있지만 그 미안함보다 중요한 건 내 경계의 지속성입니다. 마지막 단계는 감정 정리하기입니다. 선을 긋고 나면 공허함이 밀려옵니다. 마치 빈집처럼 마음이 휑해지죠. 이건 실패가 아니라 회복 과정의 일부입니다. 오랫동안 익숙해진 관계를 비워냈기 때문에 새로운 관계와 감정이 들어올 자리가 생긴 겁니다. 저는 선을 그은 후 며칠 동안 마음이 가벼운 듯 하면서도 허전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매일 반복되던 피로가 사라지고 있음을 느꼈어요. 하루를 마치고 침대에 누웠을 때 그 사람의 연락을 기다리거나 눈치를 보는 시간이 없어진 겁니다. 그제야 알았습니다. 편안함은 잃는 게 아니라 되찾는 거였구나. 혹시 지금도 마음속에서 선을 그어야 할 사람이 떠오르나요? 그렇다면 이렇게 해보세요. 먼저 그 사람과의 대화를 최소화하고 필요한 경우에만 짧게 응답하세요. 둘째, 부탁이나 경계 침범에는 단호하게 거절 의사를 표현하세요. 마지막으로 그 빈자리를 새로운 사람과 경험으로 채우세요. 이 과정이 반복되면 그 관계는 자연스럽게 멀어지고 당신은 점점 자유로워질 겁니다. 기억하세요. 진짜 다정함은 멀어져도 마음이 편한 관계다. 거리를 두고 나서 편안함이 커진다면 그건 옳은 선택이었음을 의미합니다. 오늘 마음속에 선을 그어야 할 사람 한 명을 정하고 그 사람에게 하지 않을 일 한 가지를 정해 실천해 보세요. 4편. 겉만 다정한 사람과 거리를 두고 나면 마음 한쪽은 해방감을 느끼지만 다른 한쪽은 여전히 조심스러워집니다. 이번엔 또 같은 실수를 하지 않을까? 이번에도 겉모습에 속는 건 아닐까? 이런 의심이 습관처럼 따라붙죠. 그런데 이 의심은 나쁜 게 아닙니다. 관계에서 한 번 데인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안테나거든요. 중요한 건 그 안테나가 모두를 불신하는 경계가 아니라 진짜를 알아보는 감각으로 작동하도록 다듬는 겁니다. 저는 진짜 다정한 사람을 알아보는 데 있어 세 가지 기준을 씁니다. 첫째, 그 사람과 있을 때 해야 할 말보다 하고 싶은 말이 많은가. 겉만 다정한 사람과 있으면 내가 해야 하는 말만 하게 됩니다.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필요한 말, 상대를 기분 좋게 만들기 위한 말들. 하지만 진짜 다정한 사람과 있으면 굳이 계산하지 않아도 그냥 하고 싶은 말이 떠오릅니다. 심지어 말하지 않아도 그 침묵이 편안하죠. 둘째, 내가 거절해도 온도가 변하지 않는가. 거절 후의 태도는 진짜 다정함의 시금석입니다. 내가 부탁을 거절했는데도 그 사람의 말투와 표정이 전혀 변하지 않는다면 그 다정함은 진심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심리학적으로도 진짜 친밀한 관계일수록 상호 독립성을 인정한다고 합니다. 함께 있어도 서로의 선택을 존중할 수 있는 관계죠. 셋째, 약한 사람에게도 일관된가. 겉만 다정한 사람은 보이는 상대에게만 친절합니다. 하지만 진짜 다정한 사람은 지위나 상황에 상관없이 똑같이 대합니다. 길에서 마주치는 경비 아저씨, 식당 종업원, 초면의 사람에게도 자연스럽게 존중을 보이는 사람이라면 그건 습관에서 나온 진심입니다. 저는 이런 기준을 세우고 나서 관계를 보는 눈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예전에는 누군가의 칭찬이나 세심한 행동에 금방 마음이 열렸지만 지금은 그 사람이 다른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먼저 봅니다. 그 결과 불필요하게 소모적인 관계를 시작할 일이 거의 없어졌죠. 그리고 한 가지 흥미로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진짜 다정한 사람을 알아볼 수 있게 되니 그들과의 관계에서 훨씬 더 깊은 안정감을 느끼게 된 겁니다. 마음이 편하니 나도 더 솔직하고 여유롭게 대할 수 있었어요. 그건 마치 오래된 집에 돌아온 것처럼 괜히 설명하지 않아도 서로를 이해하는 편안함이었습니다. 혹시 지금 주변에 있는 사람 중 이 세 가지 기준을 모두 충족하는 사람이 있나요? 그렇다면 그 관계는 소중히 지켜야 합니다. 왜냐하면 진짜 다정한 사람은 쉽게 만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겉만 다정한 사람은 많지만 속까지 다정한 사람은 드뭅니다. 기억하세요. 겉모습은 하루 만에 바꿀 수 있지만 습관은 평생을 봐야 알 수 있다. 그 습관이 꾸준히 따뜻한 사람이라면 그건 평생 곁에 둘 수 있는 사람입니다. 오늘 하루 주변 사람 한 명을 떠올리고 그 사람이 약한 사람에게도 똑같이 대하는지 관찰해 보세요. 5편 진짜 다정한 사람을 만나는 건 행운이지만 그 관계를 오래 그리고 깊게 이어가는 건 노력입니다. 아무리 좋은 사람도 시간이 지나면 관계는 익숙해지고 서로를 당연하게 여기기 쉽거든요. 그래서 깊어지는 관계에는 의식적인 선택이 필요합니다. 저는 진짜 다정한 사람과의 관계를 지킬 때 세 가지 원칙을 씁니다. 첫째, 받은 만큼 표현하기. 겉만 다정한 사람과 오래 지내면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받아도 갚지 않아도 된다는 감각에 익숙해집니다. 그들은 다정함을 빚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나는 갚고 싶어서가 아니라 의무감으로 반응했죠. 하지만 진짜 다정한 사람에게는 갚고 싶은 마음이 자연스럽게 생깁니다. 그 마음이 있을 때 망설이지 말고 표현하세요. 덕분에 편했어요. 네가 있어서 다행이야. 이 짧은 한마디가 관계를 오래도록 따뜻하게 지켜줍니다. 둘째, 함께한 시간을 기록하기. 관계가 깊어지려면 공유한 기억이 필요합니다. 작은 여행, 함께 만든 음식, 웃겼던 대화. 이런 순간을 사진이나 글로 남겨두면 시간이 지나서 다시 꺼낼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행복한 관계를 유지하는 사람들은 함께한 긍정적인 경험을 의도적으로 많이 만들고 자주 회상한다고 합니다. 셋째, 서로의 경계를 존중하기. 진짜 다정한 사람과 있으면 마음이 편하다 보니 어느 순간 경계를 무심코 넘어갈 때가 있습니다. 이 정도는 괜찮겠지 라는 생각이 쌓이면 상대는 말은 안 해도 조금씩 지칩니다. 그래서 저는 좋은 관계일수록 사적인 공간을 더 의식적으로 지킵니다. 연락 빈도, 대화 주제, 도움 요청의 정도를 스스로 점검하는 거죠. 저는 예전에 이런 경험이 있습니다. 오랫동안 저를 진심으로 챙겨주던 친구가 있었어요. 처음엔 고마움이 컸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너무 편해져서 감사 인사를 줄이고 부탁은 늘려가고 있었더군요. 어느 날 그 친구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넌 내 마음을 당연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 그 한마디가 제 가슴을 찔렀죠. 그때부터 저는 의도적으로 감사와 배려를 더 표현했고 그 결과 우리의 관계는 예전보다 더 단단해졌습니다. 혹시 지금 당신 곁에도 아무 대가 없이 다정함을 주는 사람이 있나요? 그렇다면 그 관계를 그냥 흘려보내지 마세요. 작은 감사, 자주 웃는 얼굴, 함께 만든 기억이 그 관계를 몇 년, 몇십 년 더 이어주게 될 겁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좋은 관계는 저절로 유지되지 않는다. 의도적인 배려가 쌓여 깊어진다. 겉만 다정한 사람을 거르기 위해 배운 감각을 이번엔 좋은 관계를 키우는 데 써보세요. 그 감각은 이제 당신의 무기가 될 겁니다. 오늘 하루 당신 곁에 진짜 다정한 사람에게 너라서 좋다라는 문장을 꼭 한번 전해보세요. 6편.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다정함을 만납니다. 그 중에는 겉모습만 부드러운 사람도 있고 속까지 온전히 따뜻한 사람도 있습니다. 처음 만날 땐 둘 다 비슷해 보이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차이는 분명해집니다. 겉만 다정한 사람의 다정함은 날씨와 같습니다. 기분과 상황에 따라 변하고 때로는 갑작스레 사라져버리죠. 하지만 진짜 다정함은 계절과 같습니다. 더울 때나 추울 때나 변화를 품고도 본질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 안에는 꾸준함과 성실함이 그리고 상대를 향한 책임이 담겨 있습니다. 저는 오랫동안 겉만 다정한 사람들에게 상처를 받았습니다. 그 과정에서 배운 건 다정함이란 행동의 꾸준함과 마음의 안정감이 함께 있을 때만 진짜라는 거였습니다. 잠깐의 친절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아무 대가 없이 오랜 시간 같은 온도로 이어가는 건 어렵습니다. 그래서 진짜 다정함은 드물고 귀합니다. 진짜 다정한 사람 곁에 있으면 나도 모르게 숨이 고르고 말이 부드러워집니다. 잘 보이기 위해 애쓰지 않아도 되고 작은 실수를 해도 관계가 흔들리지 않는다는 믿음이 있습니다. 그 믿음이 우리를 편안하게 하고 그 편안함 속에서 우리는 더 좋은 사람이 됩니다. 혹시 지금 떠오르는 사람이 있나요? 내 마음을 편하게 하고 있는 그대로의 나를 받아주는 사람. 그렇다면 그 사람은 이미 당신 인생의 중요한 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당신도 누군가에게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다정함은 받는 것도 소중하지만 주는 순간에 더 깊어집니다. 저는 이제 다정함을 이렇게 정의합니다. 상대의 마음을 지치게 하지 않는 배려. 말이 부드럽더라도 그 말 뒤에 부담이 있다면 다정함이 아니고 행동이 거칠더라도 그 안에 진심이 있다면 그것은 다정함일 수 있습니다. 이제는 겉모습에 속지 않고 진심을 볼 수 있는 눈을 가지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눈으로 당신의 삶에 진짜 다정한 사람을 더 많이 들이길 바랍니다. 그 과정에서 당신도 누군가에게 그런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다정함은 세상에서 가장 오래 남는 힘이니까요. 사람을 오래 지켜보다 보면 겉모습이 전부가 아니라는 걸 깨닫게 됩니다. 다정해 보이는 태도 속에도 여러 얼굴이 있고 그중 어떤 건 오래 곁에 두면 마음을 지치게 만듭니다. 그래서 관계의 초반부터 작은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이 사람이 상황에 따라 태도가 달라지지 않는지, 아무도 보지 않을 때도 똑같이 대하는지, 거절을 편안하게 받아들이는지, 약한 사람에게도 존중을 보이는지, 그리고 무엇보다 나와 함께 있을 때 내가 편한지, 이 질문에 솔직하게 답할 수 있다면 그 관계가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지 미리 감을 잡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필요하다면 불편함을 참지 말고 경계를 세우는 게 중요합니다. 그건 제가 어렵습니다. 그 부분은 편하지 않아요. 짧고 단호하게, 하지만 부드럽게 말하는 연습이 관계를 지키는 첫걸음이 됩니다. 때로는 선을 그어야 할 순간이 옵니다. 그건 상대를 버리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을 회복시키는 선택입니다. 선이 그어지고 나면 처음엔 공허함이 밀려올 수 있지만 곧 불필요한 긴장과 눈치가 사라지고 마음속에 고요한 평안이 돌아옵니다. 그때 비로소 알게 되죠. 편안함은 새로 얻는 게 아니라 되찾는 거였다는 걸. 그리고 그 빈자리에 들어오는 사람들은 이전과 다릅니다. 거절해도 온도가 변하지 않고 누구에게나 같은 태도를 보이며 내가 계산 없이 하고 싶은 말을 꺼낼 수 있는 사람들, 그들은 진짜 다정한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과는 받은 만큼 표현하고 함께한 순간을 기록하며 서로의 경계를 존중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좋은 관계는 저절로 유지되지 않습니다. 의도적인 배려가 쌓여야 깊어집니다. 결국 다정함이란 상대의 마음을 지치게 하지 않는 배려입니다. 말이 부드럽더라도 부담을 주면 다정함이 아니고 행동이 서툴더라도 그 안에 진심이 있다면 다정함일 수 있습니다. 겉모습보다 마음의 결을 보고 잠깐의 친절보다 오래된 습관을 보세요. 그 습관이 꾸준히 따뜻한 사람이라면 그건 평생 곁에 둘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잊지 마세요. 당신도 누군가에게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다정함은 받는 것도 소중하지만 주는 순간에 더 깊어집니다. 그 한마디, 그 작은 행동이 누군가의 하루를, 어쩌면 인생을 바꿀 수 있으니까요. 오늘의 미션 한 줄. 오늘 하루 당신이 곁에 두고 싶은 사람 한 명에게 너라서 좋다는 말을 전해보세요. 그 한마디가 관계를 지키는 가장 단단한 다정함이 됩니다.